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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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지금 입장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바닥을 잘 보시면서 넘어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두꺼운 외투, 이제 뜨거운 열기 속에서 녹화가 진행될 예정이니까.
근데 말이죠, 지금 빈자리가 꽤 있거든요. 못 받은 거예요? 왜 이렇게 비어있지, 자리가?
오빠, 뭐 재밌는 노래 없어요?
라디오를 한번.
아, 진짜 어찌냐.
진짜 바보 같다.
노래들이 다 왜 그래?
자, 가자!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즐겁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던져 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오고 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크게 웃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Let's go! 가자! Let's go! 가자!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즐겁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오고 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수요일 밤을 즐길 분들 소리 질러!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Let's dance! Go, go, go!
박수!
하! Go, go, go! Yo, DJ Funky Party!
오고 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Let's go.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세와 세와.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야, 고마해라. 마이스 묵었다 아이가. 더 이상 노래방은 가라! 기존보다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무대로 수요일 밤을 감동의 도가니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V조선이 발굴하고 배출한 미스앤미스터 총출동, TV조선 트롯 세계관 대통합 수요일 밤에! 그리고 이 수요일 밤을 책임져줄 라이브 밴드가 있습니다. 바로 붐붐 밴드! 완벽합니다. 붐붐 밴드.
와, 미쳤다, 붐붐 밴드.
자, 그리고
확실히 밴드가 고급진 느낌이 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밤 시작하기 전에요. 우리 미스터트롯 시즌 1에서 활약한 김희재 씨가 수요일 밤에 첫 등장을 해서 박수 한번 드리죠. 예. 아,
일단은 우리 전 시즌 출연자들이 다 모일 수 있는 총동문회 같아서 굉장히 이 프로그램이 신선하게 느껴지고요. 저희가 야외와 실내를 넘나들면서 매회 다른 컨셉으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멋진 무대들 많이 만들어 갈 테니까 저희 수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옆에 있는 저 서주 좀 많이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주 씨 반가워요.
예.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주 양은 미스터트롯 시즌 3의 진으로서 원탑이죠, 원탑.
그쵸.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나이가 다 어리고 후배지만 그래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든든하다. 든든해. 자, 그리고 오늘 클래식 트로트의 진수지요. 우리 정민 씨 함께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진짜 TV조선 너무 오랜만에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가족이 되고 싶은 조정민입니다. 첫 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 이분도 함께합니다. 이분의 골반은 가만히 있지가 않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2의 선 박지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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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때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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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봐.
잘한다. 잘한다.
아, 여기서 매주 진을 뽑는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한번 진을 꼭 해보기 위해서 열심히 하러 왔습니다.
네네.
네.
깔고 오셨네.
자, 그리고 미스터트롯 시즌2의 주역이죠. 5억짜리 남자 진 안성훈. 자, 안성훈도 우리 수밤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TV조선에서 최초 스핀오프 라이브 밴드로 거의
예.
이야.
전쟁터처럼 경연을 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아마 다들 폭주 기관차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합니다.
오.
오.
에이. 에이. 오. 당신이 너무 좋아.
아, 잘한다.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안녕하세요.
와. 역사다, 역사.
큰일 났다.